안녕하세요. Panamera_TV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매일매일 맘편한 미국 주식 한 주씩 삼백사십이 일차 SPLG 백십육 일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스파이더 포트폴리오 에스앤피 오백 ETF SPLG. 네, 저는 일 일부터 삼백사십이 일까지 꾸준히 매일매일 맘편하게 미국 주식을 한 주씩 사고 있습니다. 어, 이보다 마음 편할 수는 없는데요. 어, 이백이십칠 일차부터는 에스피엘지를 꾸준히 한 주씩 사고 있습니다. 에스피엘지는 잘 아시다시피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대표적인 지수 ETF 에스피와이의 어, 자매 이티에프로 가격이 저렴하고 운용 수수료도 훨씬 저렴해서 장점이 있습니다. 이백이십칠 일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일에 시작해서요. 하루도 빠짐없이 꾸준히 한 주씩 한 주씩 샀고요. 지난 시간 삼백사십일 일차 삼월 십일일 에스피엘지를 오십 점 이 불에 산 바 있습니다. 어제 오후 다섯 시 말씀드렸듯이 서머타임이 오후 다섯 시부터 시작하잖아요. 아니, 서머타임 덕분에 프리마켓이 다섯 시부터 열립니다. 그래서 다섯 시에 에스피엘지를 사십구 점 칠이 불에 샀고요. 저도 잘 모르겠으나 엄청 뭐 등락을 반복하다가 영 점 칠삼 퍼센트 빠진 사십구 점 공육 불에 마무리되었습니다. 손익단가는 오십삼 점 이구 불이고요. 잔고는 백십육 주. 하루하루 등락에 연연하지 않고 차곡차곡 저축한다는 심정으로 에스피엘지를 매일 한 주씩 천주를 목표로 꾸준히 사겠습니다. 오늘의 명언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삼월 십오일 과거의 기억이 내게 기쁨을 줄 때만 그것을 떠올려라. 제인 어스틴. 출처 좋은 생각 명언집 마음의 평화였습니다. 최근 주가가 많이 이제 등락을 반복하면서 일 위 하고 또 최근 저점을 향해서 달려가서 많이 심란하실 줄 압니다. 이럴 때일수록 건강 잘 챙기시고요. 성공 투자하시길 빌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Panamera_TV였습니다.